혹시 바라클라바의 새로운 방한 아이템을 찾고 계신가요? 이 타방 1+1 바라클라바 방한 기모 겨울 오토바이 워머는 추운 겨울철에도 따뜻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선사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부드러운 기모 안감이 피부에 닿는 순간 포근한 온기를 느낄 수 있으며 방한 기능이 뛰어나 찬바람과 추위로부터 완벽하게 보호해줍니다. 남성은 물론 아동까지 착용 가능하여 가족 모두의 겨울철 필수품. 가볍고 신축성이 좋아 활동 시 불편함이 없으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립니다. 1+1 혜택으로 실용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잡았어요. 겨울철 야외 활동이나 오토바이 라이딩, 일상 외출 모두 걱정 없이 따뜻하게 즐기세요.
제품의 자세한 정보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